어떻게 운행을 하는지 자 보십시오. 개인 택시입니다. 아, 쪽팔려. 개인 택시가 콜 받았다고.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안녕하세요, 서구인천입니다. 이번 저희 모임에 완전 초보 개인 택시 기사님이 가입을 하셨어요. 얼마나 초보 개인 택시냐 하면은 미터기 사용법도 모르고 핸드폰에는 콜을 잡을 수 있는 앱이 하나도 안 깔려 있는 진짜 완전 초보, 잉크도 안 마른 개인택시 사장님이 우리 모임에 가입을 하셨어요. 유가 보조금 카드도 아직 발급이 안 된 상태이고, 그래서 제가 미터기 사용법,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설치할 수 있는 콜을 잡을 수 있는 앱들 세 가지를 깔아 드렸습니다. 그 콜들은 카카오 일반, 우버 택시, 그 다음에 티머니 온다콜, 이렇게 세 가지를 깔아 드리고 서류를 가지고 콜센터에 방문하여 승인이 되는 콜들은 나중에 깔아 드린다고 이렇게 설명드리고, 일단 기본 콜들만 깔아 드렸는데, 그 개인택시 사장님은 저에게 콜 잡는 방법, 그 다음에 택시 손님에 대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으로 설명해 드렸는데, 초보 택시 기사님들이나 그래도 조금 했다는 택시 기사님들, 그런 기사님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우리 초보 기사님들이나 오래된 기사님들이나 똑같이 제일 듣기 싫은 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빨리 가주세요, 또 왜 이리로 저쪽으로 가면 빠른데, 그리고 여기까지 이 요금 안 나와요, 택시기사가 거기도 몰라요. 그 다음에 짜증나는 손님이 법규 위반을 해달라는 손님들입니다. 정말 듣기 싫은 말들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빨리 가주세요. 네, 맞아요. 우리 택시기사들 손님 빨리 모셔다 드리고 다른 손님 모시는 것이 정말 정말 이득입니다. 빨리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것이 아닙니다. 손님이 그렇게 급하시면은 조금 일찍 서둘러 나오시고, 기사님한테는 될 수 있으면 그런 말 안 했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우리 택시 기사님들, 초보 택시 기사님이나 조금 된 택시 기사님들이나 손님이 타면 무조건 빨리 가야 한다는 그 고정관념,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고정관념 버리세요. 손님이 타면 무조건 되고 빨리 조금 과속하고 그러는데, 과속하다 보니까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사고가 일어나면은 기사님 책임이니까 될 수 있으면 안전운전, 손님이 타면 무조건 빨리 가는 것보다는 안전을 먼저 생각하시면서 운행하세요. 손님을 빨리 모셔다 드리고 다른 손님을 또 모셔야 돈을 많이 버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안전 위주로 운행을 하시고, 두 번째, 왜 이리로 가요? 정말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입니다. 손님이 목적지를 말씀하면은 이 오래된 기사들은 그동안에 누적된 경로를 머릿속에다 그려요. 그러면서 최적화 도로를 생각하면서 운행을 하고 있답니다. 조금 먼 거리 같으면은 내가 길을 알고 있어도 어느 쪽으로 가드릴까요? 하면서 손님에게 원하는 길을 묻고는 하는데, 이거는 기사님이 길을 몰라서 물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먼 거리 같으면은 어느 쪽으로 가드릴까요? 이렇게 말 한마디 함으로써 손님하고 불화가 생기는 것을 미련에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 초보 기사님들, 초보 기사님들은 뭐 길을 잘 모르니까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는데, 물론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운행하는 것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도착지가 길 건너편, 길 건너편으로 설정되어 있으면은 내비게이션이 조금 잡아 돌립니다. 그러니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축소, 축소해 봐 가지고 내비게이션이 최적화 도로로 안내하고 있나, 경로를 조금 잡아 돌리는가 한번 확인하시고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손님들이 콜을 부르면 예상 금액이 뜨는데, 그것은 말 그대로 예상 금액이지 미터기 금액이 아닙니다. 차가 막혀서 또는 평상시보다 신호가 많이 걸려서 그러면은 예상 금액보다 이삼천 원 차이는 기본입니다. 그러니 우리 초보 기사님들 목소리 먼저 높이지 마시고 차분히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인천은 기본요금이 사천팔백 원이고 사천팔백 원 기본요금 거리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점 육 킬로미터 이후부터는 백삼십오 미터에 백 원씩 올라가고 시간요금은 삼십삼 초에 백 원씩 올라갑니다. 신호에 한번 걸리면은 삼사백 원은 그냥 올라갑니다. 운행하다 보면은 마지막 신호, 마지막 신호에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더 요금이 올라가니 설명을 잘 드려서 분쟁을 막아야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택시기사가 일부러 신호 걸려가지고 요금 많이 나오게 했다, 또는 미터기를 조작해서 요금 많이 나오게 했다, 이런 손님들 진짜 뭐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지만 있긴 있습니다. 근데 기사님이 그렇게 설명을 해 드렸는데도 자꾸 그러는 손님, 요금 가지고 시비 거는 손님 거의 구십 퍼센트 진상 손님입니다. 이때는 지구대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절대 손님한테 언성 먼저 높이지 마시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지구대로 유도해 지구대 가서 처리하는 것이 제일 빠릅니다. 손님하고 싸워봤자 내 시간 뺏겨. 손님한테 요금 받으면 좋겠지만 받을 확률도 적어. 그러니까 차분하게 파출소로 인계해 가지고 택시요금 받아내는 게 제일 빠릅니다. 그래도 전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요금 시비가 일어나면은 무조건 되고 그 사건 이후 오에서 십 분 정도 있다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 빼서 항시 보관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금 시비 같은 경우는 진짜 진상 손님이기 때문에 우리 택시기사들 뭐 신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시 근거 자료로, 그러니까 항시 메모리 카드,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는 여유분을 꼭 가지고 다니시고, 어, 여기서 여러분들도 한번 블랙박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실내 음성이 녹음이 되는지 안 되는지. 주위 분들 보니까 아, 블랙박스 달았다고 안심하고 있다가 실내 음성 녹음이 안 되는 경우도 가끔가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 음성 녹음이 되게끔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요금 시비가 있는 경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차분하게 잘 설명드리고 분쟁을 최소화시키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듣기 싫은 말이 있는데 법규를 위반해 달라는 손님들입니다. 유턴 지역이 아닌데 유턴해 달라고 그러고, 좌회전 금지 구역인데 좌회전 해달라고 그러고, 어? 새벽 한적한 시간에 횡단보도 신호를 무시해 달라고 그러고, 그러면서 그 손님들, 손님들이 다른 택시는 다 하는데 왜 안 돼요? 이런 소리를 들으면 초보 우리 기사님들은 어, 다른 택시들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법규 위반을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걸리면은 기사님 책임입니다. 벌금 다 내야 되고 돈 몇 푼 벌자고 절대 법규 위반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은 초보 기사님들이나 우리 택시 기사님들 요즘 콜에 의존해서 운행을 하시는데 특히 초보 기사님들 콜 잡았다고 손님 위치까지 급하게 운행하지 마세요. 콜이 잡히면 저 손님은 무조건 되고 제 손님입니다. 어디 안 도망가요. 제가 천천히 가도 안 도망가요. 손님이 콜 취소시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내가 법규 위반하면서까지 무조건 되고 빨리 가. 빨리 가다 사고 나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콜이 잡히면은 손님 위치까지 빨리 가기 위해서 법규 위반하고 유턴 지역도 아닌데 유턴하고 막말로 해서 몇 메다 앞에 콜을 수락을 했어. 근데 뒤쪽이야. 돌아가더니 일 점 육 킬로미터 나오고, 그러니까 택시기사들이 그냥 막 잡아 돌려요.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제가 아, 여기서 잠깐 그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콜 잡고 어떻게 운행을 하는지. 자, 보십시오. 개인 택시입니다. 아, 쪽팔려. 개인 택시가 콜 받았다고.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안전지대죠? 요거 지금 노란색 선 보이죠? 안전지대. 그냥 잡아 돌립니다. 자, 잡아 돌렸죠? 바로 세워요. 왜? 여기 손님 뛰어가죠? 이게 콜 손님. 콜 손님 가서 타. 야, 뭐가 또 미안하다고 비상 깜빡이 왜 켜? 아, 이렇게 좋은 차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법규 위반하면서, 아, 쪽팔리지도 않나? 아이, 개인 택시가 돼가지고 이렇게 법규 위반하면서 손님을 태워야 되나? 나 같으면은 손님이 콜 취소시키든 말든 돌아서 가겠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아우, 차를 팔든가. 이 사람은 개인 택시 할 자격도 없습니다. 아이고, 이게 뭡니까 진짜. 그러니 여러분들도 콜 수락 후 조금 전에 본 그 영상처럼 그렇게 아무 데서나 막 잡아 돌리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법규 지켜가면서 유턴 지역에 가서 유턴하시고, 정 안 돼서 손님이 콜 취소시키면 그냥 취소시키는 겁니다. 그 손님은 내 손님 아니에요. 돈 욕심 부리다가 더 크게 돈 나갑니다. 그러니까 안전운전이 최고니 안전운전 하시고, 기사님들도 운전은 많이 했지만 택시가 처음이라 손님이 타면 급하게 운전할까 봐 절대 급하게 운전하지 마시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본콜 앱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우리 카카오, 카카오 쓰시면은 카카오 택시가 뜨는데 카카오 택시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손님용, 좀 밑으로 내려 가지고 카카오 T 택시 기사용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여기 열기 버튼, 열기 버튼을 눌러요. 위치, 백그라운드 위치, 전화, 알림. 카카오 T 택시 기사용에서 내 기기의 위치 정보 액세스를 허용하, 허용하시겠습니까? 뭐든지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요거를 계속 클릭합니다. 허용. 자, 여기서 신규 가입, 신규 가입, 일반 택시, 핸드폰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고 주민번호 앞 여섯 자리 입력을 해줍니다. 입력을 하고 가입하기를 누르시고 여기서 모두 확인 동의합니다. 클릭을 하시고 요거 선택이라고 된 거 있죠? 다시 체크해서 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확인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제 핸드폰 번호 인증번호 받기. 그럼 인증번호가 발송이 됩니다. 이렇게 메시지 메시지 어, 칠공일오 칠공일오 입력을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고 우리 개인 확인. 그 다음부터 하라는 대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 얼굴 사진 촬영하기, 얼굴 사진 찍으시고 이름 쓰라는데 이름 쓰시고, 차량에 비치된 택시 운전 자격증 하라는 대로 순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어, 다 허용, 허용 누르시고, 그 차량의 택시 운전 자격증은 택시 운전 자격증은 차량에 비치된 택시 운전 자격증, 그거를 미리 촬영해 가지고 앨범에 담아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래놓고 가입 신청하시면 끝납니다. 한 오 일 이내에 콜을 받을 수 있다고 연락이 옵니다. 그때부터 콜을 받으면 되는데, 일단은 일반 콜밖에 못 받습니다. 자동결제 콜 또 등록을 해 줘야지 자동결제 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결제 콜은 계좌번호 등록, 그거를 해야지 자동결제, 자동결제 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일반 결제가 먼저 등록이 돼야 자동결제 콜을 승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우버, 우버 일반 콜, 가맹 말고요. 그러면 우버 기사님용 앱 있죠? 요거 설치. 똑같습니다. 카카오랑 하는 법 똑같습니다. 열기. 그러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 계속 클릭, 클릭. 계속 드라이버에 오신 것을, 그러면 전화번호, 내 전화번호 맞으면 확인, 그거 클릭하고 확인 넘어가시고, 여기서 이제 전화번호나 이메일을, 전화번호를 입력하세요. 그러면은 전화번호로 코드 네 자리가 전송이 되는데 바로 입력이 됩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넘어가시고, 넘어가시면 이제 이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라고 그러는데 본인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이메일 주소로 전송된 네 자리 코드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럼 메일, 내 메일을 확인하시고 칠삼삼사 메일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칠삼삼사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음, 자, 한국어 계속, 여기서 필수 조치 두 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누르고 하라는 대로 해주면 되는데, 권한 설정, 우버 기사님용 앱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꺼져 있습니다. 요거를 이런 식으로 여기에 켜주면 됩니다. 여기 우버 기사님용 앱 꺼져 있는 걸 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푸시 알림 켜기, 요것도 클릭을 하시고 똑같이 꺼져 있는 거를 켜주시면 됩니다. 운행을 시작할 차량을 선택하세요. 시키는 대로 그대로 넘어가시면은 우버콜을, 우버 일반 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콜이 된 다음에 자동 결제 콜은 그때 가서 또 한번 계좌 등록을 해 주셔야 자동 결제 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티머니온다. 티머니 온다가 참 쉬워요. 우리가 티머니 메다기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계좌번호고 뭐고 다 등록이 돼 있으니까 설치하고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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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머니온다 이거 아까랑 똑같이 허용으로 꺼져 있는 거를 허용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신규 기사님 회원가입 누르시고, 내 휴대폰 번호 사용, 전체 동의, 다음. 택시 운전 자격증, 우리 아까랑 똑같이 차량에 비치된 자격증 그거를 등록시켜 주시면 됩니다. 입력시켜 주시고, 자, 이름란, 이름란에 이름을 입력시키고, 그 다음에 차량 번호, 우리가 인천이죠. 인천, 여기 인천은 삼십 바나 삼십이 바예요. 그러니까 삼십 바를 누르시거나 삼십이 바를 누르시고, 바, 여긴 바, 땡땡땡땡. 여기서 여기를 눌러줘야 되는데 글자판 때문에 못 누르죠. 그럼 글자판 밑에 보면 아래로 내리는 화살표가 있어요. 요걸 클릭합니다. 요거를 내리게 되면은 요 화면이 뜨죠. 여기서 확인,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민번호, 우리는 일반 택시입니다. 우리 일반 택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형 택시라고 돼 있는데 그랜저나 케이팔 대형차라고, 대형 택시가 아닙니다. 그냥 중형 택시입니다. 중형 택시로 클릭을 하시고, 내 차가 만약에 그랜저다, 그랜저다 그러면 제조사가 우리가 현대차죠, 그게. 자, 여기서 현대를 클릭을 해 주시고, 그러면 모델 선택을 그랜저, 가입 신청 제출, 요거만 클릭하시면 끝입니다. 티머니 온다콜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기본콜 설치 설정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여태까지 우리 초보 기사님들 위해 한번 뭐 앱 설치, 안전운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부디 이 영상 보시고 진짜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서구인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